너무 좋아.
오, 좋다.
아, 나 이러다 나 이거 방송 나가면 모델 되는 거 아니야? 또 여기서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
그만하세요, 그만하세요.
네.
그만해, 그만해.
그만해?
네, 그만해.
오케이.
오.
빨리 들어줘.
<laughs>
잠깐만.
아, 네네. 아, 멋있다. 멋있다, 김상균. 아, 멋있다.
괜찮아요?
네.
이걸로 주세요.
만족하세요? 아니, 저 스텝이 아니에요. 직원 아닙니다.
아, 네.
이게 진짜 처음 봤다, 이런 거. 렌즈도 실버고, 여기도 실버고.
태도 실버고.
멋있다, 이거.
잘 어울려.
예.
이거 잘 어울려.
나도 해볼까?
네. 오. 멋있는데? 야, 진짜 멋있다.
야!
멋있는데? 야, 진짜 멋있다.
야!
어?
야, 지금 하고 있었는데.
어, 해, 해, 해. 해.
아니야. 했어.
<laughs> 이건 진짜 잘 어울린다. 동그란, 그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응, 라운드형? 라운드에 틴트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나는 근데 모르겠어. 뭘 써도 다 잘 어울려서.
<laughs>